안녕하세요. 워썬더 초보자 가이드입니다. 조금 특이하지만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도 저에게서 무언가를 배우셔야 합니다. 그러니 간식을 드신 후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초보자이신가요? 그러니 시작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인 곧 망가질 쓰레기가 아닌 좋은 탈 것이 필요합니다. 설명란에서 육상, 공중, 해상 전차 세트를 영원히 획득할 수 있는 링크와 일주일 프리미엄 계정 십만 실버, 대여할 전차 몇 대, 예비 전차, 장식, 지원병과 같은 작은 보너스를 찾을 수 있습니다. 왜 필요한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 동영상에서 설명해드리며 가장 중요한 것은 각 유형의 포스에서 레벨을 올리는데 걸리는 시간, 예를 들어 분대의 모든 전차를 레벨업하는데 걸리는 시간과 더 빨리 레벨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초보자가 레벨을 올리기에 가장 적합한 국가, 분대, 전차 유형을 알아봅시다. 많은 분들이 이 답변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매우 간단합니다. 국가는 사용 편의성과 강력한 무기고 사이의 균형을 유지해야 하므로 제 경험상 미국을 추천합니다. 미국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혀 있으며 초보자에게 이상적입니다. 하지만 시작할 때 선택할 수 있는 다른 좋은 옵션도 있습니다. 강력한 탱크와 좋은 항공기. 많은 플레이어가 이 국가를 스타터로 선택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모든 국가가 게임에서 잘하고 있으며 어느 것이 더 나은지는 테스트가 필요한 완전한 개별적인 문제입니다. 저는 미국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등록 페이지에서 영어를 선택하면 격납고에서 최고의 아이언부터 시작하며 미국 프리미엄 탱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낮은 등급의 전차는 중간 등급의 전차와 매우 다르기 때문에 한 번에 모든 레벨을 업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지만 아마도 당신에게 적합한 것은 중간 등급일 것이고 두 번 생각하고 다른 국가의 레벨을 올릴 것입니다. 저희 채널에 다른 티어와 다른 국가의 최고의 전차에 대한 자료가 있으니 주의 깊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전차, 전투에서의 행동, 누가 어디에서 플레이해야 하는지 자세히 살펴보세요. 그냥 다니면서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적을 쏘기만 하면 큰 성공을 거두지 못하고 격납고로 돌아가서 휴식을 취할 수 있으니 지도를 공부하세요. 그리고 그거 아세요? 여기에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할 조언이 있지만 팀을 위해 플레이하고 팀에서 친구, 동료, 아빠, 엄마, 이웃, 연인 등을 찾아 불화에 누군가를 넣고 함께 플레이하고 그런 사람이 없다면 게임에서 클랜을 가입하세요. 네, 연대 차량을 파밍할 사람만 있을 수도 있지만 함께 탈 사람을 몇 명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누가 지도에서 가장 좋은 위치를 보여주고 질문에 답하고 어떤 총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지 알려드릴까요? 많은 것을 보여드릴 수 있지만 유튜브 동영상이 실제 사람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배우고 관찰하고 즐겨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게임에는 다양한 유형이 있으며 어느 것이 더 낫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려면 전투에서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그들에 대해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열된 모든 것은 마음껏 도전할 수도 있지만 일 위 고충격 대전차 미사일. 장갑을 관통하고 폭발하는 등 가장 효과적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인기가 높습니다. 이 위 누적. 중장갑 전차에도 잘 맞으며 장갑판의 각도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삼 위 하위 구경. 적이 가까이 다가올수록 이 유형의 발사체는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하며 반대로 적이 멀리 떨어져 있을 경우 성능이 떨어집니다. 사 위 대전차포. 경로에 있는 모든 것을 관통하지만 폭발력이나 파괴력은 없습니다. 다른 발사체가 앞에 모든 것을 파괴하는 망치라고 할 수 있다면 대전차는 정확하게 맞고 곧바로 관통하는 스파이크입니다. 오 위 파편. 대전차 미사일과는 정반대입니다. 관통력은 낮지만 피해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 경장갑 차량을 파괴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이 다섯 가지로 제한하겠지만 더 많은 종류의 총알이 있습니다. 총알은 매우 복잡하고 방대한 주제이므로 별도의 글에서 다룰 수 있으니 채널을 구독하여 놓치지 마세요. 이제 설명의 링크를 통해 차량을 픽업해야 하는 이유와 프리미엄 차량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등록할 때 얻는 프리미엄 전차는 실버와 경험치 획득에 더 큰 보너스가 있습니다. 둘째, 프리미엄 계정 자체가 실버와 경험치의 양을 증가시킵니다. 셋째, 프리미엄 계정 없이 하루에 네 시간씩 플레이하시면 대사망률 케이디가 플러스인 경우 한 국가의 전차 등 모든 전차를 업그레이드하는데 약 사백십칠 일이 걸립니다. 하지만 프리미엄 계정을 사용하면 약 이백 일, 거의 두 배나 짧은 시간이므로 일 년 이상과 육 개월 중 원하는 것을 선택하세요. 그 차이는 엄청납니다. 그러니 차량, 프리미엄, 빠른 진행 속도를 이용하고 애매한 것에 인생을 낭비하지 마세요. 다른 영상에서 더 오래 살아남는 방법이나 더 잘 쏘는 법에 대한 질문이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제가 답해드리겠습니다. 다른 게임에서는 탄약, 로켓 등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든 상관없기 때문에 초보 플레이어가 발사체로 차량을 충전하는 방법을 배우는 데 유용할 것입니다. 워 썬더에서는 수류탄이 추가될 때마다 한 발로 적을 처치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각 탄약 단위가 물리적 물체이기 때문입니다. 탄약을 가득 채웠나요? 명중할 때마다 공격 준비를 하세요. 전투가 시작될 때 적의 배럴을 격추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탱크의 다른 취약한 부분이 노출된 상태에서 다른 대안이 없다면 말입니다. 대포를 격추하면 기관총 사격을 제외하고는 적에게 심각한 피해를 입지 않으므로 침착하게 접근할 수 있지만 탱크가 골판지로 만들어지지 않았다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가장 편안한 플레이 환경을 만드는 방법, 즉 시야와 이와 관련된 모든 것을 설정하고 그에 따라 차량을 구성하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고 편리하게 촬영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제어 설정으로 이동하여 다음 옵션을 찾습니다. 클릭하여 다음 창을 열고 더 편한 키를 할당하고 마우스 휠, 키보드에 무언가를 사용하시겠습니까? 개인적으로 마우스의 측면 버튼과 중간 드롭에 할당하겠습니다. 조준 모드에서 레인지 파인더로 방향을 잡고 reticle을 조정합니다. 그런 다음 재설정하고 다시 반복합니다. 그러나 거리 측정기는 아케이드 모드에서만 자동으로 작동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리얼 모드에서는 X 버튼을 길게 눌러 범위를 직접 조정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리얼 모드는 여러 측면에서 아케이드 모드와 매우 다릅니다. 워썬더를 제대로 플레이하는 방법을 배우기 전에는 아케이드 모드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글쎄요, 일 대 일이 아닌 이 대 일 이상의 케이디로 전투를 떠나거나 심지어 파편이 영인 상태에서 전투를 떠날 때 모든 것이 개별적이지만 아케이드는 초보자에게는 훨씬 쉽습니다. 여기서 차량이 더 빨리 움직이고 물리학과 행동 모델을 통해 더 편안하게 느끼고 아케이드 모드의 모든 전투를 훈련으로 볼 수 있으며 실제 게임은 현실적인 전투를 할 때 시작되며 이것이 알비입니다. 새로운 전차의 경우 소화기의 업그레이드와 수리가 생존을 위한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므로 먼저 소화기 업그레이드를 권장합니다. 게임 플레이를 더 쉽게 만들어줄 또 다른 기능이 있습니다. 로비 선택은 항상 격납고에 있는 가장 높은 등급의 전차를 기준으로 하므로 예를 들어 이 등급 전차 두 대와 오 등급 전차 한 대를 추가하면 무기고에 이 등급 전차 두 대가 있는 오 등급 로비를 플레이하게 됩니다. 따라서 다양한 난이도에 맞춰 키트를 미리 준비하고 낮은 레벨의 전차와 중간 레벨, 특히 높은 레벨의 전차를 섞지 마세요. 가장 유용한 팁을 영상 마지막에 남겨두었는데 그 이유를 아시나요? 최고의 콘텐츠는 최고의 시청자에게만 보여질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워썬더를 시작하는 방법을 알았으니 설명에 제공된 링크를 통해 프리미엄 전차와 프리미엄 계정을 획득하세요. 이제 왜 필요한지, 레벨업 속도를 얼마나 높일 수 있는지 알게 되셨을 겁니다. 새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알람 버튼을 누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여기까지입니다. 행운을 빌며 또 뵙겠습니다.